원주시가 중앙선 완전 개통을 맞아 이달 31일까지 주요 관광지 이용료를 할인합니다. 할인 혜택은 열차 출발역과 관계없이 서원주역, 만종역, 원주역 등 원주에 도착한 당일 승차권을 소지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할인 대상은 간현관광지 50%, 뮤지엄산 20%, 원주 순환형 시티투어버스 탑승요금 50% 등입니다. 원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이달부터 내년 3월까지 농촌 여성 실용교육 및 농업인 건강관리 교육을 운영합니다. 여성 실용교육은 브런치 요리, 홈패션 등 5개 과정 68명, 농업인 건강관리 교육은 필라테스, 몸펴기 생활운동 등 9개 과정 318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. 원주시는 매년 농한기를 이용해 농업인의 전문기술 습득과 건강 증진을 위해 교육하고 있습니다. 원주시가 설 명절을 앞두고 전통시장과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진행합니다. 소방서, 전기안전공사, 가스안전공사, 강원안실련 등 민관 합동으로 안전점검을 하고 겨울철 화재 및 안전사고 예방 홍보물을 배부했습니다. 이번 점검은 전통시장, 대형 판매시설 등 화재에 취약한 11개소를 대상으로 오는 17일까지 진행됩니다.